이벤트엔 언제나 진심인 현이입니다. 최근 입양섬에 공룡이 출몰하고 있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데이노니쿠스입니다. 이번 이벤트 펫은 공룡입니다. 이천십 년 말에 출시된 화석 에그에서 나왔던 초희귀 등급 펫입니다. 제가 화석 에그 나올 때 시작을 해서 제겐 비교적 익숙한 펫입니다만 데이노니쿠스 처음 보는 친구들 많죠. 육식 공룡이라 살짝 인상이 무섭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면 이벤트 참여 기회가 많아집니다. 인상이 착해 보이진 않지만 멋있는 펫입니다. 데이노니쿠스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눔할 데이노니쿠스는 타는 능력이 있습니다. 놀이터 블럭색과 잘 어울리는 펫이네요. 최근 입양섬을 부수고 다닌다는 공룡이 얘일까요? 참여 방법은 로블록스 아이디와 미션 단어를 포함한 댓글을 작성하면 됩니다. 좋아요 수 삼백 개가 넘으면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노니쿠스는 무슨 에그에서 나온 펫일까요? 문제의 정답이 미션 단어입니다. 좋아요 수가 넘길 기다리는 이벤트가 많이 있답니다. 많은 관심 가져줄 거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